We make the strings
Louder.
안녕하세요, 유팀장입니다. 오늘은 저 가격을, 가격을 안 내리고 원룸 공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적은 비용의 옵션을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블라인드 뭐 창문 하나에 사에서 오만 원 정도 하고, 전자레인지 뭐 사에서 오만 원 정도 하고, 옷장 한 십만 원 정도 하고, 뭐 전신거울 등 뭐 이런 것들을 어, 이런 것들로 없는 것들 중에서 좀 집을 채워놓으시는 게 좋아요. 요새 전자레인지는 거의 필수품이에요. 원룸에 사는 사람들이 거의 필수품으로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전자레인지인데, 특이하게 각 동네마다 또 틀리겠지만 전자레인지 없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 사, 오만 원 주고 빨리 빨리 세입자를 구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침대는 넣으시면 안 돼요. 침대는 남이 쓰던 거라 찝찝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게 굉장히 높아요. 가끔씩 찾는 분들은 계신데 오히려 나중에 처리하실 때가 굉장히 불편하고 일 년마다 바꿔줘야 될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침대는 비추드리고요. 또 옵션으로 인터넷 유선방송을 한번 설치해 보세요. 이미 그런 동네도 있고 아닌 동네도 있겠지만 없는 동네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유선방송이라는 게 주인분은 한 세당 만 원밖에 내질 않아요. 부가세 포함하면 한 만 천 원 정도 냅니다. 뭐 케이티도 있고 요새는 엘지 같은 경우에, 특히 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많이 보편화가 되어 있죠. 케이티 인터넷 유선이 한 세대별로 만 천 원, 뭐 집이 열여덟 세대면은 거의 한 이만, 이십만 원 정도, 이 정도 지불을 합니다, 한 달에. 하지만 이 집을 구하는 세입자는, 어, 삼 년 약정, 그리고 한 달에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이란 아주 그냥 질긴 그 약정을, 어, 좀 떨칠 수가 있어요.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인터넷 유선방송도 검토해 보시고요. 구형 제품을 신형 제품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요새는, 어, 티비도 삼십이 인치가 십만 원대로 아주 저렴하게 나와요. 우리나라 이제, 어, 중소기업 제품인데 이런 것들을 한번 설치를 해주시면 집 자체가 틀려 보여요. 볼록이 티비는 이제 갖다 버리시고요. 어, 원룸에 방 내부의 인테리어를 한번 바꿔보세요. 크게 돈 들이는 게 아니라 간단합니다. 도배, 장판, 도배는 한 구에서 천장까지 하면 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 나오죠. 그 다음에 장판은 데코 타일로, 장판 어차피 한 번씩 찢어지면은 다시 한번 해야 되거나 땜빵 해야 되거나, 어, 그러니까 데코 타일로 하실 때 좀 저렴하게 한 평당 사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이렇게 데코 타일로 한번 해주시면은 장판을 갈 일도 없고 세입자와의 트러블도 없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도배, 도배지의 색깔, 걸, 어, 바닥에 데코 타일 뭐 이런 거 하나에도 굉장히 세입자가 많이 흔들려요. 그리고 이제 흔히 걸레받이랑 우리가 천장 몰딩 같은 부분도 색감을 좀 맞춰서, 예를 들어서 도배가, 도배지가 뭐 하얀색이다 그러면은 이제 몰딩 부분도 하얀색이 조금 맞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걸레받이 부분도 하얀색이 맞겠죠. 약간 그런 색감을 좀 맞춰서, 어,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몰딩이랑 걸레받이는 비용이 좀 들어갑니다. 제일 아낄 수 있는 방법은 뭐냐? 방이 여러 개가 공실이 한 번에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나왔었을 때, 어, 목수분을 한분 부르셔서 한 번에 처리하시는 게 가장 싸요. 한 개씩 한 개씩 하려고 하면 인건비 때문에 굉장히 비싸니까 한 세네 개 정도를 묶어서 같이 몰딩을, 몰딩이나 걸레받이를 설치하시는 게 좋아요. 어, 엄청나게 이 색깔 하나로 깔끔한 집이 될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오래된 싱크대나 문짝 틀 같은 경우, 그리고, 어, 샤시 부분 이런 데도 이제 요새는 시트지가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어, 시트지가 굉장히 잘 나와 있으니까 본인이 한번, 주인분이 한번 이렇게 시트지로 한번 정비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은 보이는 것 자체가 많이 틀립니다. 그리고 공실일 때는 이 작은 방향제 같은 거, 그런 거 하나 놔두세요. 예를 들어서 이제 공실이 좀 시간이 걸리거나 하면은 집에서 그 하수구 냄새가 또 올라오고 해요. 물이 말라서. 그렇기 때문에 작은, 어, 방향제 하나 놔두면은 집을 볼 때의 분위기 자체가 많이 틀려요. 보일러는 조금 더 높여주시는 게 좋고요. 일반 온도보다 높여주시는 게 좀 더 좋아요. 훈훈하고 냄새도 좋은 냄새가 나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하면 정말 좋아요. 전체적인 인테리어 리모델링을 한번 하는데 방 하나 기준으로 한 삼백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아, 최선을 다했을 때 삼백만 원 정도가 들어가는데, 적은 투자금으로 그만큼은 좀 힘들고 적은 투자금으로 최대한 효율을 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어, 오늘은 공실을 없애는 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원룸의 경영도 운영도 사업이에요. 사업이고 옆집 건물, 뒷집 건물 이게 다 경쟁자입니다. 다른 집보다 뭐 하나라도 좋아야 되고, 어? 해야지 공실의 발생률이 적고 다른 집보다 내 집이 먼저 들어옵니다. 다들 참고해 주시고, 어, 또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We make the strings louder.